가 사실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죠? 생각보다 시간은 많은데 성경 읽는 시간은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것이 늘 우리의 숙제인데, 그래도 이렇게 예배 시간 때만큼 그래도 좀 성경을 쭉 읽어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저에게 늘 있는데, 예, 공간이 부족해서 더 이상 실천은 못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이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 되고 영광이 되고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지난주에 제가 어, 한번 물어본 질문이 있었죠. 어, 기억이 나시나요? 어, 당신은 하나님의 일꾼이십니까? 이렇게 물었던 것 같은데 다들 손을 들고 그렇습니다. 그렇게 대답도 해주셨습니다. 오늘 제가 한 가지만 더 좀 묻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백팔십오 장 찬송 부를 때 성령이 오셨다 그랬잖아요. 그죠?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음, 성령이 오셨기 때문에 부르는 정말 하나님 앞에 기쁨에 찬 그런 찬송이죠. 근데 성령이 오셨는데 그 성령이 어디 계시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갑자기 어, 너무나 단순하고 너무나 쉬운 질문이기 때문에 또 이상한 답이 있나 그렇게 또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한번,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령, 성령은 우리가 하나님으로 고백하죠. 예, 물건이나 어떤 파워나 어떤 뭐, 어, 어, 지혜나 뭐 이런 것들 아닙니다. 인격을 갖추신 성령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이름이 트리니티 한인교회인데, 트리니티라는 말이 삼위일체라는 말이죠. 셋이서 하나 된, 다시 말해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셋이지만 하나이시다 라는 고백. 이건 설명이 아닙니다. 고백입니다. 우리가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그 존재 자체를 피조물인 우리가 우리의 이 두뇌를 가지고 우리의 논리를 가지고 우리의 언어를 가지고 설명할 수 있는 말이 참 부족하고 연약한 것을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정말 많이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초대교회 이후로 많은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하나님을 이 성경에서 고백할 때에 하나의 성경책에 삼위일체라는 말 자체는 없지만은 그렇게 성부, 성자, 성령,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이 세 분이 각기 활동하여 주시고, 그리고 그 세 분은 온전히 일체 하나이신 한 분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다라고 설명 아닌 고백을 하는 겁니다. 세상은 알아둘 수 없죠. 예. 그러나 예수를 믿는 우리는 성령과 함께하는 우리는 이 고백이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복된 것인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더욱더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다시 묻겠습니다. 성령이 오셨다 그렇게 오늘 우리가 찬송했는데 성령은 어디 계시는가요? 힌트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잘 아는 말씀인데, 자, 이제 힌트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성령, 성령께서 어디 계신다고요? 오늘 이 말씀 그대로 하면 너희 안에 거한다라는 말씀입니다. 물론 이 너희라는 말을 우리가 복수로 받아들일 수 있고 또 단수로 받아들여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한 사람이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신 성전으로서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 그렇게 고백해도 마땅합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조금 더 넣어서, 넣, 넘어서 여기서 너희를 우리가 복수로 이해하고 해석할 때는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다시 말해서 믿는 이들의 모임 가운데, 믿는 이들의 그 신앙의 고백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러한 성령의 교제가 일어나고 서로 온전히 하나가 되어지는 역사가 확인되어지는, 그래서 우리 안에 계시다, 우리 믿음의 공동체 안에 계시다, 그렇게 해도 또한 설명해도 올바른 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함께 모인 이 하나님의 교회, 이 믿음의 공동체가 바로 성전, 그렇게 우리가 오늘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디 계신다고요? 예, 바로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들의 교제와 우리들의 만남과 우리들이 서로 안부하고 서로 그리워하는 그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 성령 하나님께서는 내 마음 속에 내 심비에 새겨져서 내 안에 주인으로 나와 함께 계시다라는 고백을 오늘 우리가 먼저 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왜 이렇게 질문을 드리느냐 하면요, 우리가 성령을 좀 오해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성령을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고백을 했는데 눈에 보이지 않고 만져지지 않고 들려지지 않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특별히 확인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찾다 찾다 못해서 이상한 데 가서 엉뚱하게 그렇게 찾고 성령 성령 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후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다시 말해서 임마누엘 하신 성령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새로워지고 분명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존귀한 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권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를 가나 하나님과 함께 동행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육 절에 우리가 잘 아는 또 말씀이 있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리로 들어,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마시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끝에 보면 성령께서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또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지만 동시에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또한 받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모르는 자에게 예수를 영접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권면하지 하지만 우리가 아직도 성령을 인식하지 못하고 고백하지 못하고 성령과 더불어 함께 사는 낙을 정말 깊이 누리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우리가 다시 한번 권할 수 있습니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마시리라. 다시 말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문을 열고 내가 지금 너에게 들어가겠노라고 요청하시는 그런 요청을 우리가 또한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문을 활짝 열고 우리 마음의 문을 열고 성령께서 나와 오늘 함께 하시는 내 안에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과 함께 이 예배 자리에 참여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를 올려드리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마지막으로 우리 세상 사람들과 함께 했던 약속이 있습니다. 근데 그 약속을 가만히 보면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통해서 그렇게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사도 누가, 의원이었던 이 누가가 같이 기록했기 때문에 좀 연결성이 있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뒤쪽에 보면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세상 사람들과 마지막으로 약속을 했는지 우리가 이렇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의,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러고 나서 사십칠 절입니다. 아, 사십구 절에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이 성은 예루살렘 성을 지금 말하고 있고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예수님께서 지금 승천하시기 전에 이 땅에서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들에게 하시는 약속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몸으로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또 사람들에게 나타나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해 주고 전해주셨다라고 사도행전 일 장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잘 설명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신 이후에 이제는 이 땅에서, 이 땅에서는 만나지 못하는 그 자기의 제자들을 남겨두고 했던 한 가지 약속, 다시 말해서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주겠다 라고 약속합니다. 그때 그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그것이 바로 성령인 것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그렇게 기다립니다. 그리고 나서 사도행전 일 장에 가보면 이 누가가 계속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확인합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승천하시기 전에 똑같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그것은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내주실 성령 하나님, 그 성령 하나님을 기다리라. 그렇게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 이 약속은요, 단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때 지금으로부터 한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승천하기 전 그 장소에서만 또한 그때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에게만 하신 약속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이 시간 다시 한번 확증하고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시 말해서 예수를 우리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오늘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그것을 기다려라. 너희들은 몇 날이 못 되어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라는 그 약속 말입니다. 지금까지 이 약속이 하나님 앞에 내가 한 번도 들은 적 없어 라고 그렇게 살고 계셨다면, 아, 이제 오늘로 그 약속을 이제 들은 걸로 하시길 바랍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트리니티 한인교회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에게 너희는 분명 성령을 받아야 된다. 그리고 그 성령을 받기 위해서 기다려라. 성령 세례를 사모하고 기다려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께서 말씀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약속으로 정말 받습니다라고 인정하고 그렇게 고백한다면 속으로 아멘 해보시기 바랍니다. 약속 받았지요? 예. 자, 그러면 그 약속이 이제는 실천이 되어야 될 그런 때가 반드시 올까요, 안 올까요? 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람들과 약속도 분명히 뭐요? 실, 에, 실행이 되어지는 것이죠. 약, 한번 약속했는 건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약속이라면 반드시 우리가 한 번은 하나님 앞에 그 약속이 실천되어지고 실행되어진다라는 그 기대를 가지고 오늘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시 예수님의 부활하신 때로 돌아가서 그렇게 약속의 말씀을 들었던 이 제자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어느 한 다락방에 올라가서 함께 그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난 후에 그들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갔죠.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부활하신 몸으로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고 난 후에 그 마가다락방에서 함께 기도하고 그렇게 약속한 것을 기다렸던 그때 한 열흘 정도 지났을 때, 그래서 오순, 순이라는 것은 열이고 오라는 것은 다섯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 말하자면 오십 일 지나서 그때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 보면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런 말 쓰고 있습니다. 오순절. 그때에 성령께서 약속하신 그대로 그 제자들에게 오셨던 사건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쭉 기록이 되고 있고, 그 성령의 세례를 받은 하나님의 사람 베드로가 담대하게 부활의 주님을 고백했던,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주 예수를 믿으라 권면했던 그 메시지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분명히 그때 예수님의 그 제자들은 그 약속을 십 일 만에 실행받고 그 약속 가운데 새로운 사람으로 완전히 뒤바뀐 것을 우리는 사도행전을 쭉 읽으면서 분명히 알게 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을 때에도 무서워하고 두려워했고, 심지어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이 자기들이 생업을 했던 그 갈릴리 바다로 돌아가서 그렇게 다시 부활하신 주님 앞에 초대를 받았던 그 사건을 우리가 기억하죠. 그런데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난 후에는 전혀 그런 모습을 볼 수 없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온전히 하나님 앞에 붙들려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답게 살았던 그런 삶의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자, 이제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 그 하나님의 성령이 지금 우리 가운데 약속으로 주어졌고, 그리고 그 약속이 오늘 아니면 내일, 아니면 어제 그제 시간을 초월해서 언젠가 내 인생 가운데 한 번은 그렇게 성령의 세례가 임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이미 하나님의 성령의 세례를 입은 사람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할렐루야 찬양할 것이지만, 그러나 이 성령의 세례를 체험하지 못한 우리 성도님들이 계신다면 그 성령의 세례를 다시 한번 우리가 기다리고 우리 생애 가운데 그렇게 하나님의 축복으로 성령을 맞이하고 성령과 함께 영원토록 지내는 그런 주의 백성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성령께서 어떻게 우리 가운데 오실까요? 오늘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많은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미처 어, 마치 불의 해처럼, 어, 아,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령 세례를 받았던 그 성령이 오셔서 그 제자들이 경험했던 그 마가다락방의 그 사건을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하고 있지만 여기에 성령의 체험에 대한 많은 정보가 들어있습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임했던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그것이 가득했습니다. 그 안에 있던 백이십 명의 주님의 제자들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두 다 그런 성령의 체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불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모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고 있습니다. 불이 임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사람들이 지금까지 한 번도 해보지 못한 다른 지역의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방언입니다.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라는 것입니다. 유대 예루살렘 성의 오순절날 어마어마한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그 오순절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함께 모였던 많은 유대 사람들, 헬라 사람들 모두 다가 그 마가다락방에서 성령의 세례를 입고 정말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경험한 이 사람들을 보면서 그들은 놀라운 그러한 경험을 함께 나누게 됩니다. 그들은 이 성령 세례를 받은 그 하나님의 제자들, 다시 말해서 베드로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의 메시지를 통해서 그렇게 이제 함께 은혜를 나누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메시지를 이렇게 함께 나눠보면 성령을 받은 사람의 메시지, 첫째는요, 부활하신 예수를 온전히 증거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오늘 우리가 성령의 세례를 입었는가라는 것을 확인하는 시금석이 되기도 합니다. 성령에 입은 사람은 다시 말해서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그 중에서 그 말씀의 중심은 부활하신 예수 그분이셨다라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는 왜 부활하신 예수입니까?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부활하실 수 있었겠죠. 그래서 십자가와 부활, 이것이 바로 성령의 은혜를 입은, 성령이 함께하는 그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메시지, 곧 복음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요, 이 베드로가 시편 십육 편에 있는 다윗의 그 고백 또한 함께 인용을 합니다. 거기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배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여